점심을 먹고 난 후 친구들이 모여서 서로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친구들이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들어볼까요?
나는 짜장면이 정말 좋아. 짭짤하면서도 달달한 맛이 딱 내 입맛에 맞아.
<laughs> 맞아. 나도 짜장면 좋아해. 그리고 검은색인 것도 정말 신기해.
나는 치킨을 좋아해. 바삭바삭한 프라이드 치킨도 맛있고 달짝지근한 양념치킨도 맛있어.
아, 나도 치킨을 좋아해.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한 치킨이 정말 맛있는 것 같아. 유나는 어떤 음식을 좋아해? 나는 피자를 좋아해. 따뜻할 때 먹으면 치즈가 늘어나는 것도 재미있어.
맞아. 유나 말을 들으니까 피자가 먹고 싶다.
나는 방금 밥을 먹고 와서 그런지 후식으로 젤리가 먹고 싶어. 쫄깃하면서도 말랑말랑한 젤리가 맛있지 않아?
그러게. 배는 부른데 음식 이야기를 하니까 또 먹고 싶어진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